유튜브에도 택배 보내신 것 같습니다. 이제 밥솥이 전원이 안 켜진다고 택배 보내셨네요.
자동 살균 세척, 백미, 백미 괴소, 김초밥, 잡고, 현미, 묵은 영양밥, 영양죽, 누룽지, 세척 및 만능찜, 홍삼, 자동 살균 세척 기능이 취소되었습니다.
유튜브에도 택배를 보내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쿠첸 밥솥인데 전원은 켜지는데 일단은 말소리 안 나오고 화면이 좀 희미하게 비친다고 합니다. 일단 켜보고 해보겠습니다.
건강 현미, 가마솥밥, 슬로우쿡, 영양찜, 누룽지, 꽁보리밥, 다이어트 현미, 다이어트 잡곡, 백미 일반밥, 백미 중간밥. 절전 모드가 취소되었습니다.
뭔가 춘다.
백미 일반밥, 백미 일반, 백미 쾌소. 건강 잡, 건강 현미, 가마솥밥, 슬로우쿡, 영양찜, 누룽지. 취소되었습니다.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하여 주십시오.